대한민국 20대 평균 연애 횟수 5회. 인터넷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한 통계자료, 과연 사실일까요? 저 리포터 A, 20대 후반의 청년들에게 물었습니다. 20대 이후 연애 횟수가 몇 번이십니까?
저 모쏠인데요.
제 진짜 연애는 한 번이었죠. 그녀는
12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인터뷰 결과 평균 연애 횟수 4.3회. 이런 통계자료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문제점 1. 통계청이 조사한 자료가 아니다?
저희는 그런 종류의 통계 조사를 한 적이 없고요. 정말 너무 억울합니다. 이 세상에 나와 있는 통계는 거짓말들이 너무 많아요. 마치 책처럼 말이죠.
문제점 2. 통계 대상자가 명확하지 않다. 실용적인 통계부터 재미있는 일상의 이야기들까지 대한민국 통계의 중심 국가통계포털 KOSIS.
지금도 그녀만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아려와요.
유리야. 어? 혜준아. 남들도 하지 않나요?